진경기에서 승점을 따내면서 우리 대한민국 이승환
대한민국! 대한민국 승리!
현재 김연경이 실력으로 가정경 그 자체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가운데 경기 마지막에 보인 충격적인 장면이 화제가 되고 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은 모두가 고생을 했는데 특히 김연경 선수와 김희진 선수의 다리 상태가 심각했다. 다리 핏줄도 터지고 김희진 선수는 두 달 전에 무릎 수술했는데 선수 생활 걸고 올림픽에 나왔다. 시합이 없는 평상시에도 붕대 테이핑을 칭칭 감아서 다녔다. 이렇게 값진 승리를 얻어놨는데 논란이 있던 엠비씨가 또 사고를 쳤다. 경기 직후 인터뷰 영상을 올렸는데 기자가 한일전이었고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셨는데 응원해주신 팬들에게 한마디 해달라고 하자 김연경은 더 뿌듯하다고 했다. 하지만 엠비씨는 축구, 야구 졌고 배구만 이겼는데 김연경이 거기에 대고 뿌듯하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날조를 한 것이었다. 이에 엠비씨는 단순 오해의 소지가 있었다고 넘겼다. 이런 황당한 상황 속에서도 김연경이 더욱 빛나는 이유는 경기 후에 보인 행동 때문이다. 경기 승리 이후 감독도 선수들 무리에 뛰어들었는데 외국인 감독의 말도 안 통하고 남자이다 보니 적극적으로 선수들 끌어안거나 하진 못하고 선수들도 와락 부둥켜 안지는 않고 좀 대면대면한 느낌이 있었다. 그런데 그 와중에 그걸 발견한 김연경이 감독을 끌어안아주고 마지막에 소외된 코치까지 챙기는 모습이 그대로 방송에 중계가 됐다. 경기 중에는 동료들 챙기고 경기 끝나고 감독 챙기고 코치도 챙기고 쌍둥이 자매와 너무 비교되는 모습이다. 과거에도 김연경은 선수 생활을 이어가기 어려울 만큼 크게 다쳐 세상이 끝난 것 같았고 너무 힘들어했던 학교 후배를 찾아가 직접 비싼 아이스크림, 과일, 죽 등을 사들고 와서 응원까지 했었다. 실력도 인성도 너무 빛나서 논란인 김연경 선수, 그리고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 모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